에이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고객이랑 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통화를 합니다. 그럼 통화하면 통화 녹음이 있잖아요. 그 통화 녹음을 요즘에 에이아이 앱이 많은데 또 핸드폰에도 기능이 있어요. 그 통화 녹음을 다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서 스크립트랑 그 통화 내용을 요약 정리합니다. 바로 해줘요. 그 통화 내용을 일단 그대로 내 메모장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내가 이 사람이랑 무슨 통화를 했나? 그 내용을 보면서 수정을 좀 해줘요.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 내가 얼마나 불필요한 말을 많이 하는 인간인가. 아, 통화를 사십 분을 했는데 도대체 이거는 내가 뭔 말을 한 건지 에이아이가 딱 요약을 해주는데 도대체 뭘 설명하고 뭘 들었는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의 영업 방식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. 그거를 개선할 수 있어요.